농업용 드론은 하이테크가 가득한 장난감이 아닙니다. 가혹한 농작업 환경을 이겨내고 임무를 수행하는 농기계, 농업용 머신입니다. 이제 에이에프아이가 농업용 드론의 기준을 새롭게 제시합니다.
에이에프아이의 머신 시리즈 에이에프 이십이는 이십 리터급 농업용 드론의 기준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에이에프아이의 smart sensing 기술과 스프레이 시스템, 강력한 프레임 성능은 최고의 방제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기존 농업용 드론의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강력한 구조 강성과 완벽한 무게중심으로 새롭게 설계된 에이에프 이십이는 엑스 식스 구조로 안정적이며 신뢰할 수 있는 비행 성능을 약속합니다. 에이에프 이십이는 최고의 소재 과학을 적용한 고성능 카본 파이버와 강인한 듀랄루민 부품 구성으로 경량화뿐만 아니라 비약적인 비행 성능 향상을 이뤄냈습니다. 또한 방수 모터와 캐노피의 조합으로 외부 오염으로부터 에프씨와 기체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진동 억제에 특화된 새로운 폴딩 구조로 이동이 간편하며 강력한 엑스 식스 프레임은 사고 시에도 기체 파손을 극단적으로 줄여줍니다. 에이에프 이십이의 특화된 배터리 트레이 구조로 신속한 장착과 탈착이 가능하고 기본으로 제공하는 스마트 배터리뿐만 아니라 여러 종류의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어 작업의 확장성과 경제성을 높였습니다. 에이에프 이십이는 최대 이만 이천 밀리암페어아워의 배터리를 사용해 배터리 교환 없이 십오 리터 약제를 이 회 이상 살포할 수 있으며 이십 킬로그램 비료를 최대 세 포까지 분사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에이치디급 에프피브이 카메라 장착으로 비행 시 실시간으로 장애물을 파악하며 비행 경로를 보다 정밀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에이에프아이의 그라운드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드론의 위치와 경로 및 살포 내역을 사용자에게 전달하며 정밀한 자동 방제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 triple 지피에스 기반의 위성 지도를 토대로 세밀하게 작업구역을 지정하고 작업 세부 사항을 설정해 초보자들도 쉽고 정밀한 방제가 가능합니다. 직관적인 어플리케이션은 실시간으로 분사량 및 살포 속도와 살포폭을 간단한 조작으로 정확하게 변경할 수 있어 에이비 방제나 수동 방제 시 보다 정밀한 방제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고도 라이다를 장착해 경사지와 산림 방제에서도 활약할 수 있습니다.
에이에프 이십이의 효율적인 살포 시스템으로 최대 이십 리터의 약제를 담아 한 번에 육천 평 이상의 논을 방제할 수 있으며 에이에프아이의 특화된 스프레이 테크는 사 채널 여덟 개의 노즐로 분당 십 리터를 살포하는 방수 brushless 펌프 모터를 사용해 높은 내구성으로 가혹한 환경에서도 고장을 최소화하며 강력한 하향풍을 이용해 작물의 아래 부분까지 약제를 침투시켜 최상의 농약 살포 효과를 보여줍니다. 또한 완벽한 대칭 구조의 엑스 식스 프레임과 자동 각도 제어 비행 시스템은 약제의 비산을 줄이고 육에서 팔 미터의 유효 살포폭을 보여줍니다. 에이에프 이십이는 간단하게 교환할 수 있는 quick release 방식의 탈착식 입제 유닛으로 약제 탱크를 교환할 필요 없이 액제에서 입제로, 입제에서 액제 작업으로의 빠른 전환이 가능합니다. 또한 광폭 주입구 구조로 약제 투입 시 약제를 흘리지 않도록 빠르고 편리한 작업 진행이 가능합니다. 강하고 튼튼한 농업용 항공방제 머신 에이에프 이십이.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농업을 보다 간편하게, 농업용 드론의 새로운 기준 에이에프아이 주식회사.